좋은 뉴스가 쌓인다. 뉴스테이블. 네, 뉴스테이블 함께하겠습니다. 경남대 조재욱 교수, 경남도민일보 이창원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오후 두 시 넘어서부터 십이 구 참사 책임 관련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 여부에 모두 이목이 집중이 됐습니다. 지난 이월 국회 탄핵소추안 의결 이후에 약 오 개월 만에 오늘 결정이 됐는데 이상민 장관은 직에 복귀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창원 기자 정리 좀 해주시죠.
사실 뭐 여야 모두 기각을 전망을 했었는데요. 국민의힘은 명백하고 중대한 위법 행위는 없었다면서 기각을 장담했고 없었다.
위법 행위가 없었다.
네.
예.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는 재판관들의 정치적인 성향을 봤을 때 아마도 탄핵 인용에는 부정적이라는 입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여야 모두 예상했던 결과가 나왔다라고 봐야겠군요.
맞습니다. 네, 오늘 오후 현재가 이제 만장일치, 헌법재판관 아홉 명의 만장일치로 심판 청구 기각 결정을 내렸는데, 헌재의 설명을 보면 이 탄핵 심판이라는 게 공직자의 윤리적 또 도덕적, 정치적인 책임을 묻는 자리가 아니고 중대한 위법 행위에 대한 파면 결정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사안과는 조금 맞지 않다는 이런 설명을 했, 했습니다.
예. 음. 예.
여야는 곧바로 엇갈린 입장을 내놨습니다. 여, 여당은 야당을 향해서 탄핵 소추권을 남발했다.
네.
민주당이 책임져야 된다.
예.
이렇게 말했고, 반면에 민주당은 탐사에 대한 이 장관 책임은 없어지는 게 아니니 스스로 자진 사퇴해야 한다고 촉구를 했습니다.
음. 예.
오늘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도 입장문을 냈는데요. 이 장관의 탄핵, 탄핵 사유가 차고 넘침에도 사실상 헌법재판소가 면죄부를 줬다면서 이번 결정으로 행, 행, 행정부의 수장뿐만 아니라 국가기관의 장이 이번 참사 책임으로부터 모두 면죄부를 받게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정무적으로 비판 소지는 있는데 탄핵은 별개 문제인 것이고 음. 그 때문에 이제 행안부 장관이 공석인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당이 아니라 야당, 이 거야라고 표현을 했는데 도의적인 책임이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거든요. 교수님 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보통 우리 학생들이 그 정치 지도자들이 정치를 못하면 탄핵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을 해요.
음.
예, 그런데 이제 탄핵은 위법 사유가 있어야만이 가능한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무능하고 탄핵은 거리가 멉니다.
아, 네네. 음.
무능한 거하고.
무능하고 탄핵은 거리가 멀다.
그렇죠.
예.
예. 무능하다고 탄핵이 되는 건 아니고요.
예.
위법 사유가 있어야 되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국정조사를 펼치는데 위법 사실은 보이지 않은 게 않았잖아요.
뭐 불법적인 거나 뭐 헌법에 위배되거나 이런 건 없었다.
예. 근데 이걸 야권에서 모를 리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핵 소추를 했단 말이에요.
예. 음.
근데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봐요. 하나는 뭐냐면 윤석열 정권의 무능함, 그다음에 이상민 행정부 장관의 실언, 무책임한 태도, 이런 것을 탄핵 소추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부각시키려고 하는 정치적 일종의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두 번째는 그 탄핵을 탄핵 소추를 해야만이 그래도 야당 정치인들은 유족들에게 사죄를 표하고 유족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가 아닌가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예, 셈법이 있었다. 야당 입장에서는. 예. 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이것 때문에 탄핵 소추를 했다고 보고 있고, 참사가 일어난 후에 행정, 행자부 장관을 그냥 경질시켰으면 이런 일까지 벌어지지도 않았는데, 국무위원을 경질시킨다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정부가 책임을 진다는 일종의 자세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과거 사례를 볼 때 대부분 이 정도 좀 일이 벌어졌으면 경질을 시키는데 그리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아마 이 당시에 집권 여당에서도 경질이 불가피하다라고 그 입장을 아마 대통령실에 전달했을 텐데, 그런데 결국 대통령 고집으로 그 탄핵까지 왔으니까 당시 대통령의 판단, 리더십 이런 게 종합적으로 볼 때 좀 아쉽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뭐 그때도 그랬었고 이번 헌재 판단에 있어서도 유가족 같은 경우에는 도저히 아마 이해하지 못한 예, 그런 결과물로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그만큼 이제 참사와 관련해서 저희가 좀 예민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 정치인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뤄보기도 했었는데 우리 지역 밀양, 의령, 함안, 창녕이 지역구인 국민의힘 조해진 국회의원의 행동이 뒤늦게 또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네, 지난 십사 일, 그러니까 폭우 우려가 심한 상황에서 술자리를 늦게까지 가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십사 일 날 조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인 의령에서, 의령에서 한 족구 동호회와 친선 경기를 갖고 나서 이후에 이제 뒷자리 장소까지 이동해서 술자리를 가졌다고 하는데, 당시에 친선 경기는 오후 다섯 시쯤에 끝났고 이 술자리는 오후 열 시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해당 음식점이 지난 지방선거에서 조 의원에게 공천을 받고 이제 지방의원 선거에 나갔는데 떨어진 이, 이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이 운영하는 식당이었고요.
음. 예.
이 보도를 보면 일부 참석자들이 술에 취해서 이 음식점 앞 공터에 나와서 뭐 고성 방가를 지르는 등 이렇게 좀 소란을 일으킨 점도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조 의원은 지난해 태풍 힌남노 사태 때도 당시 지역구 네 개 시군의회 화합을 도모하고자 풋살 경기를 열어서 또 구설에 휘말린 바 있습니다.
아, 이전에도 이 말말말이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예, 실제로 또 행한 행동도 있었고. 그런데 이번 집중호우가 뭐 경북 예천이나 충북 오송에만 음. 내려졌던 것도 아니고요. 예, 비는 전국적으로 많이 왔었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 지역도 호우경보가 실제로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야, 이번 논란 또 어떻게 보십니까?
어, 호우경보가 내려져도 이곳 경남은 상대적으로 좀 물피해가 적었던 곳이고, 예.
인명피해도 당연히 예, 전해지지 않았고요.
그래서 아마 행사를 조해진 의원 측이 강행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당시에 전 국민이 호우 참사로 인해 가지고 마음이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고 사람이 많이 죽었잖아요.
음, 그럼요. 예.
또 해병대 대원이 또 음.
실족돼 가지고 죽었지 않습니까? 이게 슬픔에 잠긴 그런 시기였는데 굳이 이러한 가운데 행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었나.
음.
특히 일부 참석자들은 뭐 고성을 질러가지고 주위 분들에게 피해를 입혔다고 하는데 의령이라는 지역은 굉장히 조그마한 지역이고 굉장히 조용한 마을이거든요.
조금만 질러도 더 크게 들릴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행사를 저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연기를 했으면 별 탈이 없을 텐데 뭐든지 시기와 때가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이거를 간과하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해진 의원 이미지에 금방 갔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스포츠도 종목에 따라 다릅니다만 리그에 따라서 리그 운영에 있어서 비가 많이 오면 취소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만약에 지금까지는 사과에 대한 말이 전해지지 않고 있는데 그 대구시장도 홍준표 시장도 주말에 골프 친 거 때문에 <laughs> 예, 사과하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이 논란 또 여러분 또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판단에 맡기겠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지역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예, 창원으로 갈 텐데요. 음. 홍남표 창원 특례시장 재판건입니다. 홍 시장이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선거법상 후보 매수 혐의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졌다. 여기까지 들으셨을 텐데 뭐 그 이후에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십일월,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날 이제 재판에 넘겨졌고, 당시에 같은 달에 이 검찰이 홍 시장의 창원시청 집무실을 압수수색하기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사건이 되게 크게 불거졌고, 이 검찰인, 검찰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홍 시장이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같은 당 이 경선에 나오던 후보 A씨에게 불출마를 조건으로 공직을 제안한 것으로 알고 있다.
예.
그래서 기소까지 했습니다.
이게 선거법상 후보 매수 혐의고요.
맞습니다.
예.
이후에 지난해 십이월에 애초에 이 첫 재판이 예정이 돼 있었는데 이것이 올해 일월 이십육일로 넘겨졌고 이후에 팔월이 다 돼가는 현재까지도 재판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잡힌 일정을 보니까 이 공판기일이 팔월 이십팔일 그리고 구월 십팔일입니다. 근데 구월 십팔일에도 이 검찰 측의 구형이 이뤄질지도 미지수이고, 맞습니다.
아, 한두 달이 지나도요. 예.
이후에 결심 공판의 일정까지 고려한다면 십일월쯤에 돼서야 선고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특히 이번에 함께 재판을 받는 이 중에 하나는 공직 제한에 관여한 혐의를 받는 홍 시장의 후보 시절이죠.
음.
이 총괄선거대책본부장, 본부장을 맡았던 B 씨도 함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 선거가 끝나고 시도정을 그냥 매끄럽게 이런 탈 없이 쭉 이어가는 경우는 잘 없긴 했었던 것 같은데 교수님 뭐 저보다 오랫동안 또 경남에 계셨고 그리고 정치외교학과 교수님이니까 이번 이 선거법상 후보 매수 혐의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경우가 흔한 겁니까?
아, 이게 어떻게 보느냐에 좀 따라 다른데 아직 뭐 판결이 난 상황이 아니니까 우리가 후보 매수다라고 단정을 지어서 말하기는 그랬는데, 예.
예. 네네. 네네. 뭐 의혹이나 혐의로만 봤을 때, 예.
후보를 매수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를 내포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돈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음.
경쟁 후보도 경선 준비하느라고 돈을 상당히 썼을 것이고 그 돈을 보존받고 싶어 하겠죠.
예.
그래서 돈 거래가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자리 문제입니다. 어, 내가 당선되면 한 자리 줄게.
니 뭐가 필요하노?
음.
부시장 자리 필요하나?
음.
어, 화끈하게 어, 그런 거죠.
해줄게.
예, give and take.
예.
그런데 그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연대 단일화거든요. 근데 단일화하고 후보 매수하고 이게 별반 차이가 없어요. 가만히 보면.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단일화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투명한 거는 단일화, 불투명하고 음성적인 거래는 매수라고 보는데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단일화하고 매수는 좀 다른 거고, 그 아직까지 수사가 진행 중이고 재판 결과를 봐야 알겠지만은 후보자 매수가 사실이라면 이거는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고, 매수를 한 쪽이나 매수 제안을 받아들인 쪽이나 둘 다 어, 엄히 처해야 된다, 처벌을 내려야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매수. 어. 예. 음. 예. 단일화가 될지 매수가 될지 이건 지켜봐야 되는 사안인데 여기에 민주당이 하나 더 폭로한 게 있어요. 최근에.
맞습니다. 이, 이게 홍 시장이 이제 선거 공직선거법 위반뿐만 아니라 정치자금법 위반 의혹까지 받고 있는데요.
이건 또 어떤 겁니까? 예.
관련 내용을 보니까 홍 시장의 선거자금 관리를 맡았던 이들의 폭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네네.
이들의 폭로에 의하면 지난해 지방선거 때, 그러니까 이월부터 오월까지 불법 선거자금 오억 원가량이 모였고 이를 좀 불법적으로 사용했다는 게 폭로의 내용입니다.
음. 예.
가령 이런 식인데요. 그러니까 선관위에는 명함, 후보자 명함 뭐 이만 부를 찍었다고 등록을 해놓고 실제로는 그보다 더 많이 찍어서 배포를 했다. 이렇게 폭로한 내용이었고요. 실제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지난해 창원시장의 선거 비용의 제한액이 사억 오천만 원 정도이거든요.
음.
이보다 더 많은 돈을 모금하거나 쓰면은 이것은 정치자금법 위반죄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홍 시장이 선거 비용의 모금이나 집행 내역에는 일절 관여한 바가 없고 모두 법 테두리 안에서 적합하게 집행을 했다. 앞으로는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법적 대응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좀 법적 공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서는 이제 공직기강 무너졌다, 사퇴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뭐 국민의힘 경남도당도 곧바로 반박에 나섰고요. 정쟁 도구로 삼는다. 음. 그리고 어떤 특정 단체에서도 같은 목소리를 냈더라고요.
맞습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과.
뭐 이러한 뭐 입각한 사실 여부가 명확하지 않은데 이거를 바로 보도하고 기자회견까지 하는 게 맞느냐, 우리 민주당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음. 예. 아직까지는 의혹 제기인데 사퇴 종용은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음. 민주당을 비판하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저희가 있는 창원 서옥에 있는 창원특례시가 비수도권 유일하게 또 인구 백만이 넘는 도시고 정말 대도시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최선 다하겠다, 시정 공백이 없도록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시민들은 충분히 우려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조재욱 교수님 좀 어떻습니까?
그 재판 과정이 길어질수록 시민들의 입는 피해는 클 수밖에 없죠.
예. 음.
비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재판 앞두고 시정 운영에 집중을 할 수가 있겠어요. 아무래도 시장은 재판에 심혈을 기울일, 기울일 수밖에 없고, 또 재판을 하게 되면 내부 조직이 어수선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면 직원 장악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주요 현안 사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요.
예.
또 만일 결과가 안 좋게 나와가지고 보궐선거를 하게 되었다.
이게 내년 사월 총선의 보궐선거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 재판 과정이 길어진다는 것은 결과도 늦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내후년 사월에 보궐선거가 이루어진다면 그만큼 공백이 길 수밖에 없고 권한 대행 체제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와 똑같은 소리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어, 이게 저기 우리가 권한 대행 체제가 갖고 있는 한계점을 너무나도 많이 봤지 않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재판 과정이 어, 긴 거는 결코 좋지 않다. 검찰도 좀 더 수사 속도를 낼 필요가 있고 재판도 빨리 진행할 필요가 있다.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천사백사십일 번님께서는 지역민으로서 부끄럽습니다. 한숨만 나옵니다. 라고 하셨고, 그리고 유튜브 실시간 채팅으로는 선거 끝나고 말도 많고 참 큰일입니다. 이런 의견 남겨주셨고요. 당연히 시정 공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궐선거하면 또 세금 낭비, 벌써 또 한숨이 나오는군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창원뿐만 아니라 이 도로 넓혀보면은 또 있어요.
네.
재판이 또 있습니다.
네, 우리 지자체만 보면 세 명의 단체장이 지금 현재 재판을 받고, 받게 됐는데요.
예.
박종우 거제시장, 그리고 오태완 의령군수, 임윤찬 합천군수로 추려지고 있습니다. 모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이고요. 뭐 세세하게 보면 박종우 거제시장은 선거 당시에 당원 명부 제공 등을 빌미로 서일준 국회의원실 직원에게 천삼백만 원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또 오태완 의령군수 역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신의 선거 홍보 담당자에게 구백만 원을 제공해서 문자 십일만 건을 발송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음. 예.
임윤찬 합천군수 역시 지역 구민에게 이제 선거를 목적으로 육만 육천 원 상당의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제 팔월부터 뭐 공판이 시작되거나 그 이후에 공판이 될 예정인데 지역민들의 좀 우려가 음. 우려와 심리, 심리가 조금 불안해질 전망입니다.
네, 지역민들의 심정은 충분히 우리도 지역민이기 때문에 공감할 수 있는 사안이고, 또 내년 사월에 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또 어떻게 지역민들이 바라볼지, 표심의 또 향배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것도 좀 기대도 되고 또 우려도 되는 사안이고요. 어, 불법적인 사실이 어떠면 이것은 진짜 이제 위법하지 않아야 됩니다. <laughs> 예, 그래야 이제 공백이 없는 거니까. 행정에 대한 불신이 좀 쌓여 있다면 이것을 해소할 수 있어야 될 텐데, 결국에는 저희가 매번 똑같이 얘기합니다만 이거 시도민들한테 피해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하죠.
예.
예, 물론 행재정적 타격은 불가피하고, 그다음에 이 보궐선거라는 게 선거라는 게 우리 사회를 통합시키기보다는 분열시키거든요.
아, 그럼요.
선거 기간 동안에 잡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또 우리 지역민들은 서로 편이 갈라져 가지고 서로 싸우게 되는 부분도 있고, 이게 통합보다는 분열을 가중시키는 게 선거이고요.
예, 맞습니다. 음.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볼 때 모자란 사람보다는 새로운 사람 잘 선출해 가지고, 예.
예. 아, 좀 부족함이 지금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허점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예, 그 차라리 어차피 지금 뭐 안 좋게 흘러가는 상황이고 또 결과가 안 좋게 나왔을 때는 뭐 새로운 사람 뽑아가지고 빨리 그 쇄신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만약에 이제 그런 것이 드러났다, 사실로 드러났으면은 한 표를 행사한 지역민들은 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또 이랬구나, 또 당했구나 이런 생각을 할까요?
허탈하죠.
네.
허탈하고 그래서 정당에서 공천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그 거대 정당들이 조금 어 깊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좀 정치계에서 철저한 반성이 당연히 뒤따라야겠고요. 늘 그런데 이런 말만 반복하기 때문에 아쉬움만 따를 뿐입니다. 저희가 이후에 이제 물어보다에서 다룰 내용을 두 분께 잠시나마 여쭤보고 광고 듣고 와서 여쭤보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고 듣고 그리고 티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요일 뉴스파다 뉴스테이블 함께하고 있습니다. 경남대 조재욱 교수, 경남도민일보 이창원 기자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 이제 물어보다에서 다룰 얘기가 바로 제가 오프닝 때 언급하기도 했던 아, 서이초 이 교사의 안타까운 선택 관련 이야기인데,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권 강화 방안으로 자치조례 개정을 이제 지시한 그 말이 있었는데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개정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교육부가 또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그런데 경남에는 이게 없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 조례 제정 당시에 보수단체의 극심한 반발이 있어서 경남에서는 이 조례가 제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대신에 비슷한 조례를 일부 볼 수 있는데, 네, 경남도 교육청 소관 조례로 뭐 학교 민주시민교육진흥조례, 또 헌법교육 활성화 지원 조례 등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아, 있어요? 예. 음. 네. 자, 일단은 이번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신속, 신속하게 조례 개정으로 이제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은데, 아, 이번 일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기 때문에 이번 대통령의 이제 신속한 지시, 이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그 이번에 그 조례 개정을 해라는 지시는 제가 볼 때는 힘으로 밀어붙이겠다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예, 예, 예. 뭐 어떤 힘으로 밀었죠?
그 조례는 지방에서 제정하는 법이잖아요. 예, 그러면 중앙에서 지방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조례 제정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아, 그렇죠. 예. 경남 일단 또 없어요.
음,
네.
근데 뭐 전국 단위로는 또 있으니까 광역지자체에.
네. 네네. 예.
그래서 중앙정부가 일방적으로 조례를 제정, 어, 개정하라는 것은 지자체를 저는 우습게 보는 처사라고 어, 표현을 하고 싶고, 만일 지자체에서 조례 개정을 이번에 못하겠다 한다면 어, 정부가 상위법을 고쳐서 추진을 할 수 있으니까 조례는 하위법이고 그 위에 상위법이 존재를 하잖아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다 보면 뭐 지방 지자체에서 어떻게 할 방안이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조금은 신중을 기해 가지고 어, 그 지자체 입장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일선 교사들의 목소리도 한번 경청해보고 그 속에서 방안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는데, 당장 그냥 이 인권 학생 인권 조례가 이번에 모든 그 문제를 가져왔다는 식의 발언은 저는 타당치 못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자, 그 대목도 저희가 이제 이어지는 코너에서 저희가 더 파볼 예정이고, 김수구님께서는 자율적으로 맡겨야지 힘만으로는 절대 반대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이분의 말씀으로 오늘 두 분과 함께 뉴스테이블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